명지암이 처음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시작하시죠. 묵혀야 될 게 무엇인지 구별을 좀 하자.
그쵸.
그게 가장 관건이에요, 올해. 모든 호랭이띠 분들이. 그러니까 그것만 좀 유의를 하시면 된다. 뭐 문서에 운이 들어왔을 때 문서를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까지도 갈 것도 없지. 병오년에 조금은 좀 뭐 부동산 경기가 완화가 돼서 아니면은 안 팔리는 자리였는데도 불구하고 내 거만 안 묶였어. 그래서 내 거만 조금 또 손쉽게 또 잘 또 팔 수도 있는 그런 기회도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로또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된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명지암 만신 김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엔 신년 맞이해서 신년 호랑이띠 운세로 들어갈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겪었던 눈물 흘렸던 일이나 아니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뭐 눈물 흘린 일이라고 치면 마음의 상처. 그런데 그래도 위세당당 호랭이띠라고 다들. 응?
그쵸.
그래도 자기의 아픔이나 뭐 자기의 이런 이제 뭐라 그래 그런 거를 좀 감추고 묻고 그리고 자기 혼자 이걸 어떻게 해서든 극복해내려고 하는 그런 안간힘을 쓰고 지내왔다.
네네네.
그런데 이제는 안간힘을 쓸 수가 없다. 올부터는.
아,
안간힘을 쓴다고 해서 가릴 거 가려지고 덮을 거 덮어지고 내가 버릴 거 버려지는 게 아니다.
그쵸, 그쵸.
차라리 그냥 전부 다 바깥으로 드러내라. 그래 놔야 나한테 약이 생기든 귀인이 생기든 돈이 생기든 해결점이 나타난다.
네네.
병오년은 호랭이띠들에게는 그런 해운년이다.
네네.
그래서 되게 왜 그런 얘기 있죠? 호랭이띠들이 나이 먹어서 발톱 빠지면 산속으로 들어간다고.
네네.
외로움을 원체 혼자 많이 타요.
그쵸.
외로움 혼자 많이 타고 슬픔은 저 혼자만 슬픈 줄 알고. <laughs> 그런데 슬픔도 나눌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그런 게 좀 잘 안 돼, 호랭이띠들이.
네네.
그래서 물론 잘하고들 있어요.
네네.
잘하고들 있는데 뭐가 문제냐면, 자, 내가 아프다고 누구한테 얘기를 하세요. 그래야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내 위치, 내 자리를 찾아 들어갈 수 있다. 안 그러면 내 위치, 내 자리가 계속 흔들려.
네네.
그러면 뭐가 온다?
아,
우울증 오지요.
네.
그리고 주변 사람들하고 소통이 안 되기 시작하고 나 혼자 나도 모르게 장막을 치는 게 아니라 베일로 싹 가려놓고 있죠. 그럼 바깥의 사람들은 궁금해서 두들겨 봐야 되는데 호랭이띠들은 잘난 맛이 있다 그랬잖아.
그쵸, 그쵸.
안 두들겨 아무도. 그러면 고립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 혼자 병 걸려서 약 먹다가 정말 몸 다 상해요.
음.
그러니까 고립되는 그런 생활, 그런 환경을 만들지 않도록 노력을 좀 해야 된다.
아,
그런데 안 해도 되는 이유가 있어.
네네.
병오년에는 이게 빵빵하게 생길 거거든.
아, 금전 쪽이요?
돈 많이 생긴다고 눈이 또 땡그레지잖아?
네네.
그치? 돈이 많이 생겨지는 그런 해운년인데 왜 고립돼서 그 시간을 낭비를 하고 왜 그 시간을, 물론 고민할 때는 해야 돼. 슬플 땐 슬퍼야 돼. 실컷 울고 나면 그 다음에 눈물이 안 나오듯, 응?
네네.
그리고 내 속에 있는 거 싹 다 끄집어 내버리고 훨훨 딱 털어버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시기가 오는데 그게 길어지면 나한테는 금전적인 손해와 인맥 손해가 초래가 된다.
네.
그러니까 그 시간을 좀 짧게 갖는 게 좋아요.
짧게.
그래야 금전도 짭짤, 인맥도 탄탄.
음.
아시겠지? 사실 좀 누굴 잘 안 믿기는 해, 호랑이띠들이.
네.
의심도 많고, 쥐띠들 못지않게 겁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쵸. 네.
그럴 수밖에 없어. 은둔 생활을 하는 거에 이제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네네.
그래서 밖에 나와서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상을 주고 칭찬을 해줘야 될 일이기는 하지만 나도 모르는 은둔 생활을 자꾸 한다는 거야. 그래서 자꾸 밝은 곳으로 자꾸 나오셔야 돼.
맞죠.
그래야 건강도 하고 돈도 벌고 번 돈 재밌게 쓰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
네. 그쵸, 그쵸.
그래야 된다. 자, 올해 호랑이띠들 투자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금전적으로 이제 왜 우리가 로또만 한다고 하죠.
오, 네네. 그쵸.
갑자기 로또 얘기하니까 또 확 또 귀들이 또 열릴 수도 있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네.
그런데 횡재수도 있다라는 거야. 병오년에는.
오, 횡재수까지요?
횡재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로또도 사는 놈이 맞는다고 내가 분명히 그랬지?
그쵸, 그쵸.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무언가를 좀 투자를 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열심히 좀 하세요.
네.
열심히 좀 하고, 아니면 나 코인 많이 내가 떠들어 주잖아.
네네.
그럼 투자해놨으면 그냥 묻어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면 망하고 금전 갖고 환란 겪을 일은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거야.
아, 너무나 좋네요.
좋지요. 투자가 좋다라는데 뭐가 나쁠 게 있어요.
그쵸.
그치?
맞죠.
부동산 매물 갖고 있는 것들도 안 팔리던 것들도 슬슬 팔리기 시작할 거고.
음,
그러니까 금전이 풀릴 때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가 풀리기 시작을 해요.
네네.
자, 그리고 또 뭐 운이 들어오는 나이들도 있잖아요.
음,
그치? 뭐 병인생이나 갑인생들.
그쵸, 그쵸.
응? 자, 뭐 무인생들은 이제 9세에 걸려 있으니까 조금 이제 좀 숨이 좀 찰 수도 있어. 내가 이제 안 겪지 말아야 되는 그런 일들도 좀 겪을 수도 있고. 하지만 뭐 병인생이나 갑인생들 같은 경우 흘림성주라서 운이 반쪽짜리들이 들어온단 말이야.
네네.
이런 사람들은 잽싸게 와서 운 받아놓으면 좋고.
그쵸.
자, 집안에 상이 나면 운은 막힌다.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와서 운맞이는 해놓고 내 걸로 만들어라.
음, 그쵸, 그쵸. 그게 중요하죠.
그래야 화이팅 할 수 있다.
맞죠. 그러면 호랑이띠 분들이 아무래도 약간 한 방을 많이들 노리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투자를 하셔도 뭔가 묵혀놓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신데 <laughs> 그쵸.
계속 들춰보는 거야. 급해가지고 계속 들춰보는 거야.
성격도 급하시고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아유. 그냥 투자해놨으면 좀 그냥 좀 잊어버리고 좀 그냥 묵혀.
음,
된장도 시간이 돼야 이게 맛있게 익는 그 숙성기간이라는 것도 있잖아. 그러니까 돈도 숙성시킨다 생각하고 투자해놓은 거 그냥 내가 숙성기간이다 생각하고 좀, 아, 이거는 그냥 숙성을 조금 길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마음 먹고 그러고 있으라고.
그쵸, 그쵸. 음,
그리고 로또 사, 로또를.
<laughs> 그쵸, 뻥튀.
된다라는 거야. 이 얘기를 내가 장난처럼 이렇게 농담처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듣지 마세요.
네네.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호랑이띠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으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호랑이띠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몸을 사려도 오히려 나한테 화를 가져다 준다라는 거.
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나설 땐 좀 나서줘라.
네네.
그리고 또 내가 이제 취해도 된다라고 했던 거는 좀 취하려고 노력 좀 해줘라. 아, 뭐 감나무에 감 열렸으니까 떨어지겠지. 이런 느긋함은 안 된다.
네네.
급할 때 급해야 되는데 급하지 말아야 할 때 급하고, 급할 때 돼서는 오히려 좀 느긋하게 가려고 들어.
네.
뭐 시간 되면 되겠지는 이쪽 거고, 시간 돼도 안 되는 건 이쪽 거란 말이야.
음, 네네.
그리고 이거를 구별을 잘 못한다. 그래서 실수를 초래할 수 있다. 그런 거에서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그런 점을 조금 유의를 하고 내가 서둘러야 될 게 무엇인지 아니면 내가 묵혀야 될 게 무엇인지 구별을 좀 하자.
그쵸. 구별을 해야죠.
그게 가장 관건이에요. 올해 병오년에 호랭이띠들, 모든 호랭이띠 분들이.
그쵸.
그러니까 그것만 좀 유의를 하시면 된다. 문서에 운이 들어왔을 때 문서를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까지도 갈 것도 없지.
네네.
병오년에 조금은 좀 부동산 경기가 완화가 돼서 아니면은 안 팔리는 자리였는데도 불구하고 내 거만 안 묶였어.
네.
그래서 내 거만 조금 또 손쉽게 또 잘 또 팔 수도 있는 그런 기회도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그런 게 로또야.
맞죠.
아셨죠?
맞죠, 맞죠.
그런 게 로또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된다.
어, 범띠분들 뭐 이 정도만 들어도 네, 충분하네요, 사실상.
나쁘지 않아요. 그럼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렇게 포괄적으로 진행을 했잖아요.
네.
사람마다 들어오는 운기가 다를 거고 운맞이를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안 해야 될 사람도 있기 때문에 네, 그걸 확인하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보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